잠깐만요! 도리 아줌마! 맛있게 굽기 전에 칼집을 내서 요리할게요. 엄마, 아빠, 니모, 말린, 안 돼! 도리 아줌마! 오, 내 물고기! 내 맛있는 회 어디 가는 거야? 이런 마이티 이글, 감히 내 물고기를 가져가다니!
요즘 통조림이 잘 안 나와서 통 못 먹었거든. 잘 먹을게, 돼지들아.
응? 뭐지? 나 지금 날고 있네? 우와, 하늘을 날고 있어! 갑자기 숨을 못 쉬겠어. 물이 필요해. 이제 살 것 같네. 어? 독수리잖아.
나이를 먹었더니 통조림 구하기도 어렵고 물고기라도 먹으면 좀 힘이 나려나. 아유, 배고파.
저기요, 독수리 씨, 멋쟁이 독수리 씨.
뭐야, 지금 나 부른 거야?
네, 멋쟁이 독수리 씨 불렀어요.
뭐 그렇게 불러주니 고맙군.
저 지금 우리 엄마 아빠를 찾아 캘리포니아 모로베이에 가야 하는데 거기가 어딘 줄 아세요?
처음 들어보는데. 그건 됐고 배가 너무 고프군. 미안하지만 너를 좀 먹어야겠어.
아, 멋쟁이 독수리 씨! 그럼 저는 엄마 아빠도 못 보겠군요.
마음 약해지게 그런 소리는 하지 말라고. 며칠 동안 통조림 하나도 구경을 못해서 굶었다고.
그 통조림 제가 찾아줄 테니까 멋쟁이 독수리 씨는 나를 바다로 데려가 줄래요? 저는 캘리포니아 모로베이에 가야 해요.
좋아. 물고기가 어떻게 내 통조림을 찾아줄지는 모르겠지만 믿어보지. 간다.
여긴 어디지? 저기요, 독수리 씨! 저는 엄마 아빠를 찾아야 해요.
아까 이야기했잖아.
제가 그랬나요? 아, 저는 잘 까먹거든요.
그건 됐고 어서 통조림이나 찾아줘. 배고파.
아빠, 어떡해요? 도리 아줌마가 독수리한테 잡혀갔어요. 걱정하지 마. 마이티 이글은 나도 알아. 가보자고. 다행이다. 옆으로 좀 가봐봐요. 아, 네네네네, 오른쪽, 오른쪽. 아, 네네네, 왼쪽, 왼쪽, 왼쪽.
지금 알고 가는 거야?
몰라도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모르면 계속 헤엄쳐, 계속 헤엄쳐.
맙소사, 괜히 믿었어. 모르고 있었던 거야. 아우, 배고파서 쓰러지겠다고.
계속 헤엄쳐, 계속 헤엄쳐, 계속, 계속, 계속 헤엄쳐. 아, 계속 헤엄쳐가 아니지? 계속 날아, 계속 날아.
아, 날개짓 할 힘도 없다고. 더 이상 못하겠다.
아, 저기, 저기, 저기 통조림이야.
진짜 통조림이잖아! 오.
아, 맛있겠다. 배고픈데 참치나 좀 먹어볼까? 아! 멋쟁이 독수리씨! 바다로 가야죠!
일단 이것 좀 먹고 올게.
맙소사. 물고기한테도 맞고 낚싯대도 잃어버렸는데 이제는 내 참치 통조림까지 훔쳐가다니. 아이, 이런. 어? 어? 아니, 그 퍼런 블루 물고기잖아. 너 이놈 잘 만났다. 너 때문에 내가 오늘 일이 안 풀려. 큰일이네. 그나저나 난 지금 뭐 하는 거지? 어, 맞다. 엄마, 아빠!
내 잃어버린 참치 대신 너를 먹겠어.
엄마, 아빠! 여기가 마이티 이글이 사는 곳인데? 마이티 이글! 저 뽀로로예요.
잘 먹었다. 뽀로로.
혹시 그 파란색 물고기 어디 있어요?
이름은 도리 아줌마고 저희는 그 아줌마를 찾고 있어요.
단기 기억 상실증 때문에 우리가 도와줘야 해. 그게 사실은 그 물고기가 내 통조림을 찾아주는 대신 내가 바다에 데려다 준다고 했는데 그게 너무 배가 고파서 물고기는 두고 왔어. 그렇다고 오해는 하지 마. 다 먹고 데릴 참이었다고.
빨리 도리 아줌마를 찾으러 가요.
이제 다 먹었으니 가보자. 어?
블루탱이 맛없을지는 모르겠지만 낚시꾼으로서 내 인생에 5점을 남겼어.
아유.
물고기야, 잘 가라. 안 돼, 안 돼!
야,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야, 다시 찾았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또! 내 물고기!
후, 살았다. 그런데 이 하얀 바위는 뭐야? 아, 부드러워.
저기 내 머리 위에서 내려와 줄래?
어머나! 미안해. 나는 우리 엄마 아빠를 찾고 있어. 나는 잘 까먹는 병에 걸려가지고. 어머, 그런데 이렇게 귀여운 나랑 비슷한 이 아기 물고기는 누구지?
저는 도리예요. 저도 엄마 아빠를 찾고 있어요.
블루탱 물고기들은 다 엄마 아빠를 잘 잃어버리나 봐.
에, 엄매. 울지마, 울지마, 도리야. 나도 우리 엄마 아빠를 잊은 지 너무 오래돼서 이제 찾으러 가는 길이야. 너도 찾을 수 있을 거니까 걱정 마.
여긴데. 아.
털보 아저씨! 털보 아저씨! 혹시 파란 물고기 못 봤어요? 에이, 그 파란 물고기 때문에 하루를 망쳐도 구워 먹으려 하는 참이었어. 혹시 뽀로로 너도 파란 물고기가 괴롭혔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 왜 물고기들을 두 마리씩이나? 꽁 대신 닭이라고 우리 너가 잡아온 물고기 좀 구워 먹자.
저희는 잡아먹는 물고기가 아니라고요.
아저씨, 이 물고기들은 파란 물고기를 찾으러 온 거예요. 그 파란 물고기는 엄마 아빠를 찾고 있대요. 그랬던 거였어?
그래서 도리는 어디에 있는 거야?
돼지 두 마리가 오더니 훔쳐갔어. 에휴.
어디로요?
저기로! 가자, 뽀로로! 그런데 여긴 어디지?
안녕, 난 도리야. 지금 엄마 아빠를 찾는 중이야.
그 이야기는 아까 했잖아.
아, 그랬나? 아, 그러면 이 깜찍한 물고기는 누구야?
도리라고요. 우리같이 엄마 아빠를 찾고 있잖아요.
내가 말했지? 아, 맞다, 맞다. 미안해. 그런데 내가 뭔가를 잊은 것 같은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
엄마 아빠 이야기하려고?
아니, 그거 말고. 아, 뭐더라? 아, 제발 기억나라. 제발 기억나라. 아!
기억났어?
아니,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날 때는 계속 헤엄쳐, 계속 헤엄쳐, 헤엄쳐야겠어.
아줌마 웃겨요.
둘이 계속 헤엄쳐, 계속 헤엄쳐, 헤엄쳐, 헤엄쳐.
내 친구도 그런 말을 했어요. 계속 헤엄치라고요.
친구? 둘이 친구라면 정말 귀여울 것 같은데. 친구? 친구. 친구? 아, 맞다! 이제 생각났어! 니모! 말린! 너처럼 귀여운 광대 물고기가 날 찾고 있을 거라고. 어쩌지? 어떻게 만날 수 있지? 도리는 어디로 간 걸까?
이쪽으로 계속 가보자.
잠깐, 패티! 레오나드랑 요리사 돼지야! 이 바보야! 물고기를 바다에 빠뜨리면 어떡해! 이게 돌에 걸려 넘어지는 바람에. 잠깐! 이 냄새는 어딘가에서 맡아본 못생긴 펭귄 냄새야! 이씨!
뽀로로 진짜 못생겼어요?
패티는 어디 간 거야? 우리 저기로 돌아가자. 저기요, 저기요! 못생긴 펭귄 두 마리랑 물고기가 두 마리나 있네요! 아하, 잘 됐군. 제 발로 기어오다니 복수할 겸 저 물고기로 바꾸자! 잠깐! 으아!
지금 너 뭐라고 했어? 나보고 못생긴 펭귄 두 마리라고 했니?
아, 그래! 못생긴 걸 못생겼다고 하지! 그만하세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감히 숙녀한테 못생겼다니! 패티의 발차기! 발차기!
으아!
뽀로로, 아무래도 바다에 다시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도리 아줌마는 바다로 돌아갔을지도 몰라요.
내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에요. 정말 고맙습니다.
바다에서 좀 더 도리를 찾아봐야겠어. 뽀로로, 고마워. 꼭 도리를 찾아. 그래서 나랑 패티랑 다시 만나자.
고마워요, 뽀로로. 가는 거야? 네, 고마웠어요. 아, 그리고 패티 누나. 누나 진짜 예뻐요. <laughs> 고마워.
그럼 안녕.
걱정하지 마. 내가 고래 초음파를 한번 쏴볼게. 뭔가 다가오고 있는데 물고기 두 마리야.
말린? 니모? 내 친구들이야! 말린! 니모!
아빠, 어디서 도리 아줌마 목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니모, 장난하지 말고. 어? 진짜네? 도리!
도리 아줌마!
니모! 말린! 드디어 찾았다. 도리 못 찾는 줄 알았잖아. 미안해. 내가 깜빡깜빡 하잖아. 그래도 도리답게 말린답게 우리 서로 찾았어.
그나저나 아줌마, 이 친구는 누구예요?
누구? 아, 이 귀엽게 생긴 물고기.
안녕, 나는 둘이야.
둘이도 누굴 찾고 있는데. 맞다. 엄마 아빠. 우리 같이 엄마 아빠를 찾아갈 거야.
그럼 친구가 더 많아졌네요. 좋아요, 같이 가요.
아휴, 이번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 그럼 가자! 엄마 아빠를 찾아서. 뱃속 헤엄쳐, 뱃속 헤엄쳐, 헤엄쳐, 헤엄쳐.
같이 가요, 아줌마.
아무튼 못 말린다니까. 친구들, 결국 도리는 엄마 아빠를 찾았을까요? 엄마! 아빠!
혹시 우리 딸 도리니? 도리!
Anniehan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